오늘은 네. 지난번에 영상 올려드렸던 사기꾼의 특징 말고 사기를 잘 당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기꾼의 특징은 그걸 내가 알고 조심하면 되는데, 사기를 잘 당하는 사람이 나면, 네.
네. 그쵸? 나면 이제 투자하지 말아야죠.
아, 그냥 은행, 은행에만 하는 걸로.
돈을 그냥 이제 은행에만 넣어두시는 걸로. 네, 은행도 <laughs> 현금으로 넣어두시지 말고 은행 창구 직접 가셔가지고 보이스피싱 당할 수 있으니까.
직접, 아, <laughs>
<laughs> 그쵸? 네. 아니, 사기를 잘 당하는 사람들은 이 영상 본 다음에 오케이! 은행 고! 한 다음에 전화해가지고 저기 입금하려고 하는데요. 돈 주면은 보이스피싱 당하시고, 네, 이럴 수 있으니까 은행 가셔가지고 직접.
어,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꼽아주시죠. 사기 잘 당하는 분들 좀 특징이 어때요?
일단은 사기 잘 당하는 분들 특징은 벼락거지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내 주변에 누구는 얼마 땄대, 부동산을 얼마 벌었대, 주식을 얼마 벌었대, 그럼 나도 하면서 투자를 급격하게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조금 비슷해요. 저도 좀 비슷한데 이게 뭐냐면은 사기 잘, 아, 그러니까 제가, 아, 저, 저요.
아, 그래요? 코인 하신 거? 아, 아니에요?
<laughs> 아, 저요, 저요.
<laughs> 네.
아, 저, 저, 아, 제가 비슷한 게 아니라, 예, 저도, 아, 예, 예, 코인, 아니, 저는 투자로서 하고 있고, 예, 아직까지, 예.
네네네. 코인 약간 급격하게 하셨잖아요. 네. 어. 네, 그러니까 급격한 투자 아니었어요.
아, 급격, 아니, 급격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때 저한테 분명히 이 코인으로 뭐 남산에 뭘 살 거야 막 이러셨잖아요.
예. 아, 아유, 뭐.
네, 오 년, 오 년 전인가 특, 아, 그래요?
아, 진행 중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진행 중이에요, 진행. 좀 욕심이라고 표현하면은 뭐 누구나 있는 거긴 한데, 사기 피해 잘 당하시는 분들 보면은 돈 욕심이 조금 있으셔요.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돈을 좀 벌고 싶어요. 목돈을 조금 만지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들이 보면은 투자처라든가 그런 부분들에 관심을 가지고 기웃기웃 하다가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평범하게 이렇게 뭐 생활을 하고 있는 와중에 그런 사기꾼들에 포착이 되는 게 아니라, 이런 분들 기본적으로 뭐 투자라든가 좀 그런 부분들에 관심을 가지는데 조금 어색하게 알고 있는 경우들이 많죠. 예, 예.
어, 네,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투자에 관심을 갖고 있다가 아니라 잘 몰라요. 사실 뭐 어색하게 알고 있다는 말씀하셨는데 잘 몰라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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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니까 돈을 벌 궁리를 하고 막 기웃거리는 건 좋은데, 그러면은 그 산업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투자가 수익이 나오는 거고 이걸 다 이해하셔야 되는데 그건 모르고 그냥 누가 이걸로 얼마 벌었대, 딱 요거에만 딱 꽂히셔가지고 이 두 가지가 딱 겹쳐지시면은 사기를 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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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예.
네.
그리고 사기 관련해서 돈 빌려주시고 뭐 요렇게 하는 경우들 보면은 되게 잘 믿죠. 기본적으로 사기가 이제 거짓말을 해가지고 속아 넘어가는 거다 보니까. 그런데 그 친구분들이나 뭐 아는 지인들한테 돈을 잘 빌려줘요. 근데 이게, 예, 액수가, 예, 액수들이 근데 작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잘 있고, 맞아요, 맞아요. 네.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인데 제가 용 변호사님 저 대출 좀 받아가지고 오천만 원 좀 빌려주세요 하면은 빌려주시나요?
제 동생이 저한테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 오빠.
아니, 제, 제 거 답변을 왜 안 해?
아, 예, 제 들어보세요.
<laughs> 네.
오빠는 왜 대답하는 기본값이 싫어야.
네. 네.
그 저는 누가 뭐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머리 생각하기 전에 싫어 라고 대답을 해요. 그런 다음에 생각을 해요. 돈 빌려줄까?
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싫어, 하고 싶지 않은데 이게 일단 반사적으로 나와요.
네.
예를 들어서 용 변호사님 뭐 좀 대출 좀 받아가시고 하면 싫어 라고 해놓고 생각을 해봐요.
네.
빌려줄까? 여전히 싫은 것 같은데 그럼 그냥 가고, 생각해봤는데 빌려줘도 될 것 같아.
지금은 네.
그러면 이제 뭐 빌려주는 건데.
네. 거절당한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그쵸, 네. 그러니까 일단 저는 약간 네?
아, 그러니까 일단 생각은 해보신다는 거죠?
아니, 약간 일단 싫어, 싫어, 싫어.
그냥 싫은 거예요?
이게 기본이에요.
<laughs> 그냥 싫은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사기를 안 당해요.
예.
왜냐면은 뭐 돈 빌려, 빌려줘, 어디 뭐 투자할래?
그냥
싫어. 여기 뭐 좋은 데 있대. 싫어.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사기를 안 당하긴 한데 좀, 좀, 좀 싸가지가 없는 것 같아.
퍽퍽하긴 하죠. <laughs> 네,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동생도 그 얘기 진짜 많이 해요. 그리고 사기 피해자 많이 당하시는 분들은 너무나 작은 확률을 크게 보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물론 어디에 투자해가지고 누가 얼마 벌었대, 코인 마찬가지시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저는 이거는 뭐 성공한 투자로 보고 있어요.
네, 네. 뭐, 네. 뭐 얼마 투자해서 누구는 얼마 벌었대.
네.
물론 그렇게 된 사람도 있겠지만 잘 되지 않은 사람들도 너무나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전체 케이스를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잘 된 극소수의 케이스만 보고 판단을 하세요.
음.
이거는 뭐랑 똑같냐면은 제가 김훈찬 변호사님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제가 오천 원짜리 로또 밖에서 사온 다음에 변호사님 이거 이번 주말에 오십억짜리 로또에 당첨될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오천만 원에 사셔가지고 백 배의 수익을 남기시죠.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걸로 오십억짜리 로또가 당첨이 될 수는 있죠.
그렇죠.
근데 가능성이 너무나 낮고 매주 오십억 로또에 당첨된 사람이 나오지만 매주 당첨되지 않은 수많은 사람이 나오는데 전체 케이스를 보는 게 아니라 사업이나 투자에 성공한 아주 극소수의 케이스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의 사기를 당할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사기 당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보면 좀 즉흥적이에요. 좀 급하시거든요. 용성호 변호사님 그 싫어 굉장히 좀 충격적인데 사실 좋은 방법이에요.
싫어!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싫어라고 하고 생각을 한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분들 이렇게 보면 뭐 부동산 분양 뭐 설명회 같은 데 그 자리에서 계약하고 오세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심사숙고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뭔가 해요. 근데 물론 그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하게끔 유도를 하긴 하죠.
네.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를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돈을 쥐고 있는 사람이 왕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돈을 쓰는 데 있어서 그 사람들한테 휘둘려 가는 경우는 뭔가 사기에 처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쵸?
이 사람이 저자세고 내가 고자세인 게 맞거든요. 그래서 즉흥적인 결정은 유의를 하시는 게 어...
네. 그래서 약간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정하게 보통 사기꾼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늘 생각하는 게 약간 좌우명 중 하나인데 오늘 나한테 온 기회는 <laughs> 내일도 온다. 이게 약간 제 좌우명 중 하나거든요.
뭐 좌우명부터 뭐 뭐 스트레스부터 해서 다 조금 이상하시네요.
아, 네. 약간, 네. 네. 아, 그 사기는 약간 절대 안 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뭐 오늘 꼭 하셔야 돼요.
사기요. 예.
오늘이 지나면 안 돼요. 아유, 안 되는 게 어딨어. 내가 돈 내고 내일 하겠다는데 내일도 똑같은 거 되지. 안 됐던 시 한 번도 없어요. 네. 그래서 약간 좌우명 오늘 나한테 온 기회는 내일도 온다.
아, 내일 또 온다.
네, 근데 요게 아니라 당장 요 자리에 사셔야 돼요. 뭐 지금 막 오늘까지만 특가예요. 막 이런 거에 약간 즉흥적으로 결정하시는 거는 사기 피해를 좀 당할 가능성이 높죠.
용성호 변호사님한테 사기를 성공시키는 분이 있다면 제가 꼭 살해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 자존심을 좀 꺾어주고 싶어요.
네. 네, 그러면은 요 유튜브의 그 피날레 영상은 용성호 변호사 사기당한 썰로 해가지고, 네, 그러죠.
그러면은 끝내야죠.
제가 끝내야죠.
아, 뭐 사기를 당했는데 뭘 그걸 찍고 있어요.
네. 네, 뭐 사기를 당했고 잡지도 못했으면 끝내야죠.
예.
뭐. 네.
<laughs>
싸우자 사기꾼인데 뭐 잡아야 싸우든지 할 텐데. 네.
그냥 뭐 싸우자 해서 진 거죠 뭐.
그렇죠. 네.
예, 그렇게 하시죠.
최종 패배하신 걸로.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렇게 사기꾼 피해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런 좀 경향이 있으시면요, 좀 조심하셔가지고 사기 피해를 좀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침착하게. 음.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